우리가 영성적으로 이제 믿음은 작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도 있어요. 그 성경은 그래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가면 그대로 된다 하잖아요. 그냥 믿음이 관건이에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갖는 영적인 감각기관을 갖는 것이 뭐다? 믿음이다 이 말씀이에요. 믿음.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요한복음 예수님의 기적 첫 번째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물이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이건 그냥 신화 속에서 경전에 끼워 넣는 그냥 얘기야 하고서 넘어갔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 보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요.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 남았대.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문둥병자가 회복되고 이런 역사가 있잖아요. 아, 그거는 그냥 기적적인 사건이야. 그냥 우리의 흥미를 더하기 위해서 경전에 집어넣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내 이성적인 생각은. 그러다가 제가 인생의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된다 그러니까 산에 가서 소나무 뿌리라도 하나 뽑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산에 가서 산기도도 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도 하고 또 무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성경 보고 이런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신앙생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 믿음이 자꾸만 자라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하잖아요. 교회도 빠지지 않고 다니고 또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이러니까 내가 믿음이 자꾸만 자라더라고요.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거를 믿고 있더라고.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오병이어의 기적도 전혀 이성적으로 믿을 수가 없어요. 혼적으로 믿을 수가 없는데 어느 날 믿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도 모르게 믿음이 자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영성이 강해진 거죠. 영성이 높아진 거죠. 깊어진 거죠. 넓어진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했듯이. 근데 보세요. 예수를 알지 못하고 예수를 믿지 못한 사람이 여러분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초신자가 그걸 알 수 있을까요? 모르죠. 믿음이 자꾸만 자라야 되죠. 영성이 깊어져야 되죠. 높아져야 되죠. 넓어져야 되죠. 이 그릇이 커져야죠. 믿음의 그릇이 커지니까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러잖아요. 그러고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응답이. 그러니까 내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응답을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성이라는 거는 다시 말해서 믿음에 근거한 이 영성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자꾸만 자꾸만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아, 보이지 않는 세계가 눈으로 보여지고 귀로 들려지고 느껴지고 경험되어지고 맛보여지고 어떤 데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거예요. 우리 최정석 권사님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수술 받는데 들어가는데 뭐가 나요? 권사님 뭐가 났다 그랬죠? 백합화 향기니까. 영적인 감각이 열렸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감각이 열리니까 냄새를 맡는 거야, 냄새를. 우리가 보이는 세계의 냄새를 맡듯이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 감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 냄새를 맡겠냐고요. 어떻게 알겠냐고요, 그걸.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볼 수 있는 감각이 믿음을 통해서 열려지니까 그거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자, 믿음의 사람들이 사명이 뭐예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시키는 거잖아요. 어떻게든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도를 하는 걸 하잖아요. 그러면 전도를 하면 그 사람이 알까요? 보이지 않는 세계? 에, 너나 믿어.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 그분들은 감각이 없는 거예요. 감각이 안 열려요, 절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감각이 열려요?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는 믿음을 통해서 감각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때부터 이제 감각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열려가지고 예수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대속의 은총을 베푸셨다 하는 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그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이 이른다고 로마서 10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함을 통해서 내가 뭘 받아요? 구원을 받는 거지. 구원을. 그러고서 세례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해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생기를 부는 본래적인 영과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게 하나가 돼가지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가르침과 지도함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게 내 생각의 선택이, 선택의 자유로운 생각의 선택이 나도 모르게 육적인 본능, 보이는 세계의 본능이 자꾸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럼 미혹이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 미혹이 다가오면 나도 모르게 그걸 따라가. 나도 모르게 따라간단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따라가는 거야, 그거를. 그러면 그럴수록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의 세계를 탐구하는 게 아니라 보이는 세계만 쫓아서 살면 살수록 영은 자꾸만 소멸된다 그랬죠. 소멸. 영이 자꾸만 피폐하게 되죠. 영이 피폐하게 되고 뭐가 살아나요? 육적인 욕망이 자꾸만 살아나지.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 쪽으로만 자꾸만 가잖아요.
그걸 가면 결국 뭐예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고서 이제 인생 무상 삶의 회의가 느껴지는 그런 걸음을 갖고 죽고 멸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보세요. 다 주변을 보세요. 주변을 보시면 보이는 세계를 쫓아가면 갈수록 인생은 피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영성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영성 훈련이. 그것도 산속에서 들어가서 한다든지 뭐 이런 영성 훈련도 있지만 우리는 일상에서, 생활 현장에서 영성적인 삶, 그 생활 현장에서 영성적인 삶을 살 때 그 영성적인 삶을 어떻게 살아요? 믿음과 말씀과 기도로 사는 거죠. 그러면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언서 24장 5, 6절에 힘을 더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이기는 자가 되는 거죠. 이기는 자. 내가 세상을 이겨나라. 너희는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했잖아요. 그 함께하니까, 그 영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니까 세상을 이기는 거죠. 원수를 이기는 거지. 할렐루야. 자신을 이기는 거죠. 자신의 육적인 속성을 이기는 거지. 그러면서 인생이 밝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밝아지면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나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 인생이 복되어지냐고요. 행복하냐고요. 이게 바로 생활영성에서 얘기하는 영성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의 혼인 지정에 의해서 선택을 한다 하잖아요. 초이스를 한다 하잖아요. 그 초이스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가가는 데 있어서 그것이 열려지는 감각의 근원이 뭐라 그랬어요? 믿음이라고 했잖아요. 야고보서 2장 22절에 보면 믿음은 뭐와 함께 일한다고요? 행함과 함께 일한다잖아요. 2장 26절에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갈 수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의 영성을 우리가 강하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영을 갖다가 충만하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죽은 믿음이 되면 안 되잖아요. 살아있는 믿음이 되잖아요. 그러려면 행함 있는 믿음이 되는데 행함은 어떻게 시작된다? 신명기 30장 14절에 뭐라 그래요? 입에 있으며 마음에 있은즉 행할 수 있느니라 하셔가지고 행할 수 있는 믿음을 갖다가 뭐부터 한다는 거예요? 입부터 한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우리가 행함 있는 믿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영성의 길이라고요. 영성의 길, 믿음의 길이죠. 믿음의 길. 믿음을 자라게 하는 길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라 해서 사랑. 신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이라 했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랑이 뭐야? 그게 바로 영이에요.